네,
어, 필진아.
네.
형 한번 살려주라, 필진아.
네네. 왜요?
야, 맨만숙하고 만나라. 형이 좀, 형이 명령 한번 하자.
저요?
맨만숙하고 만나.
저 이미 임자 있는데.
아이! 아니, 누구야, 누구, 그게 누군데? 어?
어디야? 형 우주야? 이렇게 머리 울려? 목소리가?
아니, 여기 형 생방 중이야, 필진아. 어?
아, 너무 울려, 목소리가.
음. 아니, 뭐, 임자가 누구야? 그 임자 좀 이름 알 수 있어?
임자야? 거기, 거기 지금 거기 방송 보고 있을걸요, 거기? 형 방송?
야, 필진아.
네네?
형이 진지하게 한번 물어보자.
네.
방송이라 생각하지 말고 진짜 사귀냐 안 사귀냐 한번 좀 얘기해봐.
알면서 그래.
아, 형 몰라. 나 진짜 몰라 나는.
같이 셋이 밥 먹어요.
야, 필진아.
형 만숙이 누나랑 이 대이로 같이 밥 먹어요. 커플끼리, 알겠죠?
뭘 미친 새끼야. 뭘 씨발 매만숙이랑 이 대이로 밥 먹어 미친 새끼야.
이 대이로 한번 식당 가요?
아, 나 씨발. 야, 야, 필진아.
네. 네네.
요새 근데 니 보니까 별풍 안 터진다는 소문이 있어.
맞아요.
음, 당연히 안 터지겠지. 실제로 봤는데. 응?
네.
맞잖아. 아니, 저번에 필진 보니까 갑자기 씨발 것 코치 추리닝을 입고 오더라고. 권필진, 내가 알기로 여기 들어왔을 때 정말 만원 쓰기에도 아까워하는 남자. 근데 어느 순간부터 씨발. 일단 알겠습니다.
음.
음. 야, 근데 진짜야? 야, 이거 거짓말이야. 진짜, 진짜, 진, 진짜 사귀냐? 진짜로?
아, 지금 롤 한타 중이야.
뭐, 알겠습니다.
네.
바로 랠리루한테 전화합니다, 여러분들.
여보세요.
아, 예, 회장님, 비감입니다. 네, 비감이에요.
안녕하세요.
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목소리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까세요?
아, <laughs>
아니, 아니, 회장님, 뭐 어떻게, 필진이랑 뭐, 진짜 잘 만나고 계세요, 진짜로. 아니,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야, 진짜로.
네, 좋은 관계예요.
어, 어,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니, 진짜 그럼 얘기를 했었어야지. 아니, 왜냐면 나는 이제 놀렸을 때 그 이게 또 기분 나쁘실 수도 있다 생각했단 말이야, 진짜로. 근데 이게 그래가지고 한번 물어볼까 하다가 또 방송에, 아니, 방송에서 이게 전화하는 게 좀 괜찮으세요?
아, 뭐, 괜찮은데, 필진이 의견도 중요하니까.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네네네네. 아니, 그, 아니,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필진이랑 어떻게 셋이 식사 한번 합시다.
넹.
네, 알겠습니다. 저 끊을게요.
넹.
저 회장님,
네.
저 열받으니까 귀여운 척 좀 하지 마세요.
넹.
하, 오지게 귀여운 척 해버리시네. 어우, 참, 씨. 아니, 진짜로, 아니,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예. 아니, 질투가 아니라, 예. 아우, 필진 인생 오지게 부럽네, 진짜로. 아, 씨발, 진짜로. 아, 난 뭐 하고 있냐, 진짜로. 아. 아, 씨발! 뭐라고, 엘사님 가자고요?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왜냐하면, 제가 방송에서 이제 열혈 팬분들하고 통화 안 할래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진짜 한 이유가 진짜 이거 가지고 필진만 가가지고 막 회장님 괴롭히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 막. 근데 이제 필진이하고 사귀는 거는 뭐 이제 사생활이니까 그런 게 있는데, 이걸 그냥 아예 인정하시면 그냥 사람들도 막 그거 가지고 안 비꼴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이제 놀렸는데 그런 것도 물어보고 그래서 통화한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예, 그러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예, 하여튼 그렇게 한 겁니다. 아니, 그럼 엘사님 어떻게 뭐 전화 한번 전화 드릴까요? 네? 아니, 근데 엘사님 전화번호 몰라 내가. 랠리루 톡 아이디 쪽지로 보내봐. 어차피 임자 있는데 얼굴만 보자. 야, 이 미친 새끼야. 아니, 씨발, 너 곧 결혼 아니야? 야, 너 곧 결혼 아니야? 아니, 형수님 저 새끼 단속 좀 하세요. 아니, 진짜, 야, 네 별명 채팅창에 너보고 마킥스란다, 마킥스. 어, 나 저 새끼 진짜, 저 새끼 대단한 새끼야, 진짜로. 예, 그리고 그 회장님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런데 솔직히 그 필진이 이제 저 때문에 또 연결된 거잖아요. 그러면 간단한 내일 좀 기대 좀 해볼게요. 예, 내일 좀 기대 좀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아니, 권필진 내가 방금번이 안 뽑았으면 만날 수 있었나? 씨발? 맞잖아요. 어? 내가 권필진 카카오번이 안 뽑았어. 그럼 만날 수 있었나? 아니잖아. 그때 당시에 권필진 탈락이었는데 권필진 누가 뽑자 했어? 비감이 뽑자 했습니다. 예? 그리고 권필진, 권필진의 매력을 발산하기 누가 그렇게 케어해줬어? 바로 비감이에요. 바로 권필진의 얼굴이 돋보이게끔 슈퍼주니어 뮤직비디오를 찍어주고 그 허언증이, 그러니까 렐류신 그거 보고 진짜 이 남자 미쳤다.
내가 그, 내가 걸어다니는 사랑의 스튜디오야, 사실은. 어? 야! 탱구 엘사! 가자! 자! 자, 바로 갑시다. 자, 바로 갑시다. 씨발, 바로 거의 감중매 컨텐츠로 가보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 시청자하고 연애하면 안 되거든요. 저 반대하지만 탱구는 무조건 저 성공시키겠습니다. 아니면, 아니면 엘사 맞박. 어, 아니, 왜냐면, 엘사님 맞박이 방송에 오지게 많이 싸요, 진짜로. 예, 이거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제 방송에서 안 싸가지고 농, 농담이고요. 네. 자, 자, 저, 저 엘사씨 아니면 맨만기 어떠세요? 예? 맨만기 진짜로 한 여자만 바라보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상남자야. 내가 물어봤어. 야, 맨만기야, 너는 나쁜 남자의 뜻이 뭐냐 하면서, 씨발 뭐, 뭐 여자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나쁜 짓을 하는 남자? 그래가지고 야, 그, 그래? 야, 그럼 만약에 여자가 약속 시간 삼십 분 늦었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보통 이제 어떻게 말합니까? 어, 야, 늦었어? 어, 그럼 늦을 수 있지. 근데 맨만기 어떻게 했냐면, 씨발 삼십 분이나 기다리게 만들어? 다음 주에 만나. 다음 주에 만나버려요. 자, 엘사님 어떻습니까? 자, 다음 주에 만나버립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 나가셨나? 자, 어떠신가요? 계시구나. 아니, 엘사님 그 어떻게 전화 가능하세요? 예? 가, 가능하시면 쪽지로, 쪽지로 번호 부탁드립니다. 쪽지로. 이 또 매체에 쓰면은 씨발 저기 그 마익스 새끼가 또 막 카톡 찾아보거든요. 예. 자, 일단 응 넌 뚜라 좀 하지 마시고. 야, 좀 그것 좀 그만해라, 미친 새끼야. 근데 재근이 형 존나 웃기네. 재근이 형 이제 말 안 하잖아요. 왜냐면 재근이 형 왠 줄 아세요? 재근이 형 엘, 그 랠리 좋아했잖아. 음. 그러니까 말 안 하잖아 지금. 마음의 상처 입어가지고. 레전드죠 여러분들. 뭐라고? 엘사님 뭐라고요? 내일 생일 도시락 퀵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펌 번호 좀 알려달라고요? 밤 아홉 시 반 열 시 도착 괜찮냐고? 아, 나 진짜 진짜 미치겠다. 자, 아니, 아니 이제 엘사씨 그, 그만 좀, 그만 좀 좋아하세요 진짜로. 예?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예? 그만 좀 합시다 진짜로. 예? 아우 씨, 그만 좀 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저도 좀 이런 거 좀 별로입니다. 또 이러면서 슬쩍 번호 알아내라고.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뭐, 뭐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아니다, 탱구 번호 알려드려요. 탱구야, 네 번호 뭐냐? 어?
아, 이걸 왜 말해 여기서.
음. 아니다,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아니, 근데 생일 도시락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저 고맙습니다. 저 마, 맛있게 먹을게요. 예. 아니, 근데 엘사씨 통화는 안 돼. 왜냐면, 그 전화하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 진짜로. 또 괜히 전화해가지고 그러면 안 돼. 그래. 어? 그래, 이거 억지로 이렇게 통화해가지고, 이게 너희가 지금 또 물소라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어. 아니, 가능하세요, 엘사씨?
어. 아니 작업이 아니라, 아니 근데 난 진짜 그 시청자 아니고 매망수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음. 뭐라고 여자의 마음을 모른다고? 여자의 마음이 뭔데? 여자, 여자의 마음이 뭔데요? 너, 너희가 어떻게 알아 새끼야, 여자의 마음을. 어? 일단은 재근이 형은 안 돼. 재근이 형 지금 존나 괜찮은 척 한단 말이야. 재근이 형 지금 소주 마시고 있어, 새우깡에. 어, 그러니까 재근이, 재근이 형 이런 말이 그런데 재근이 형이 그 내가 그 봤을 때 내가 이제 그, 그 강컴퍼니 애들 몰래 비로그인 들어가서 방송 본단 말이야. 보니까 재근이 형 랠리를 좋아해. 어렸을 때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조금씩 건들잖아요. 슬쩍 슬쩍 건드려. 랠리루 뭐 어떠네. 근데 랠리루가 이제 지금 필진이 진짜 사귄다니까 괜찮죠. 오지. 내가 봤을 때 지금 거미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그거 정확히 네 번 들었어요, 재근이 형이. 음. 뭘 필진 방송이 재밌어? 필진 방송이 재밌기는. 어? 아우, 필진 방송이, 필진 방송이 뭘 재밌기는. 아우, 씨. 거짓말은. 씨. 랠리루가 거기 죽치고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딱 이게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또 랠리루가 이제 답변 잘해주니까 답변 딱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티키타카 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맞잖아요 형님. 예? 아니 맞, 맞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야? 저 너무 개새끼인가요? 어, 아니면 죄송합니다 형님. 예. 아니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어, 마식 새끼는 얼굴 궁금해가지고 계속 얼굴 달라고 하고. 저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마식 결혼식 사회를 내가 봐야 돼. 자, 신랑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정말 좋은 결혼 되시고 두 분의 어, 하루가 앞날이 정말 창창한 행복한 결혼이 되시길 빌겠습니다. 아니 근데 신부님 그거 하시나요? 아니 어떤 거예요? 아니 그, 그 우리 이제 그 마식 신랑 신랑 씨가 다른 여자 막 저한테 얼굴 보내달라는데 그러면 이제 아유 뭐 결혼식장에서 저런 얘기를 해. 파탄의 길로 씨발 가버리게 나 사회시켜줘. 어? 아주 씨발 나 빼고 다 좆되게 만들어야 돼 진짜로. 어? 씨발 에라 모르겠다. 랠리루 필진도 곧 헤어져. 씨발 곧 헤어져. 필진이 갑자기 일이 있어서 사적으로 이 주간 휴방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헤어져 씨발 망해 씨발 다 좆돼버려야 돼 씨발. 새해에는 아무도 행복한 커플이 없어야 돼. 아니 그래 안 그래? 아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뭐요?
다 좆돼야 되지 않아? 새해 커플들?
형만요.
씨발 나는 없잖아 미친 새끼야. 어? 또 어?
그러니까 좆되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커플들이 왜 좆대?
너는 좀 사귀어 새끼야. 왜 또 롯데리아 혼자 시켜 먹었어?
어제 안 먹은 거예요. 어제 안 먹은 거.
좀 로, 좀 사귀어!
몰라. 알아서 하세요.
좀 사귀어!
아이, 방송이나 해요.
아씨!
아, 나 이 새끼 진짜. 야, 이거 빨리 데려가라. 야, 빨리 여자 시청자 중에 빨리 데려가. 빨리 진짜 데려가. 진짜 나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빨리 데려가. 진짜 부탁 좀 할게요, 여러분들. 예? 부탁 좀 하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생일이라고 세 가지 선물을 고르래요. 소니의 일 테라바이트 어, 그, 그 충전기, 아니, 아우, 인, 인직이랑 만숙님, 인직이 감사합니다. 테라바이트, 그, 용량 그, 그걸 주고, 아니면 이제 소니 샹동 그 와인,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근데 갑자기 얘가 외장하드 골라, 외장하드 일 테라짜리. 그래서 왜? 빨리 그냥 그거 해. 아니, 그 왜? 이건 말해. 아니, 알면서 그러네, 알면서. 그래가지고 왔어요, 그게. 얼마 전에. 이 새끼가 쓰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컴퓨터를 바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그 전에 있던 그 영상들이나 뭐 자료 피피티 이런 걸 다 옮겨 놓으려고 나중에 다시 쓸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그냥 가지고 있으려고. 예를 들어서 노래 피피티 이런 거는 버리면 아깝잖아요. 매일, 매일이 시간이 지나면 다운을 못 받고 갖고 있으려고 그랬어요. 거기에 많은 일본 에이브이 배우들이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어? 이 새끼 얼마 전에 그 아프리카 티비에 나오는 그 카카노키, 카카노키 모노? 그걸 또 왜 받아, 새끼야!
왜요?
어?
거드레매요, 뭐요?
내가 언제 받으랬어, 새끼야. 네가 받았잖아.
뭔 소리야? 뭘 받아요? 뭘?
그거 있잖아, 키, 키, 키카노키 모노.
그 캐릭터. 그거요? 아, 궁금해서 받아봤죠.
아니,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 뭐라는 줄 아세요? 딱 봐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온 거랑 완전 다른데? 음. 약간 빈약. 이런 새끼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새끼예요. 예? 여러분, 이런 새끼입니다. 근데 저는, 저는, 저는 뭐예요, 저는. 예? 나는 확실히, 나는 내 자신이 정해져 있는 사람이야. 자, 서로 딸치고 싶을 때 말씀드릴게요. 이 새끼는 여, 딸치고 싶을 때 뭐라 하냐면 갑자기 나한테, 형, 안 자요? 아, 나 잠이 안 온다. 아, 형 불면증 때문에 잠이 안 와. 아니, 잠 안 자면 어떻게 방송하려고 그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아니, 잠 좀 자, 잠 좀. 뭐, 열 시 반에 방송하냐? 그럼 이제 속으로, 아, 이 새끼 씨발 딸이구나. 그래서 제가 자는 척 했어요. 자는 척 했는데 이 새끼가 여기서 정확히 컴퓨터 틀어서 바로 나와. 야메테쿠다세, 이끄, 이끄. 그래가지고, 야, 탱구야, 이끄 그만! 이러니까, 오, 씨발, 들켰네, 들켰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야, 야, 탱구야. 형, 자유시간 좀 갖자. 오우, 알았어, 알았어, 씨. 돈가스 사 먹어도 돼. 그래서, 어, 갔다 와. 어우, 씨.
저희는, 저희는 철저하게 서로를 배려하는 스타일이야. 철저하게. 철저하게 서로를 배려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일어나봐.
네, 괜찮아요.
아, 지금 녹화하고 있나요? 네, 계속 받으시고요. 자! 저희 좀 데려가 주십시오. 자, 저희 두 명. 저희 두 명, 저희 인간적인 남자입니다. 예? 자, 일단은, 저, 저 감스트 스펙 하면 저는 일단은요. 저 일단은 돈 괜찮게 벌어요. 근데 씨발 철이 없어요. 예? 근데 저는 해바라기 같은 남자입니다. 다른 여자 오지게 절대 안 쳐다봐요. 심지어 길 가다가 어떤 여자가 저기 저 번호 좀 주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보통 아, 죄송합니다 이러는데 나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여기 여자가 말했어. 그러면 거의 바로 월크인 쪽 무시합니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아 씨발 내세울 게 없네. 야, 좀 옆에서 말 좀 해줘봐. 형 장점 좀 얘기해봐. 어? 형 장점 좀 얘기해봐!
장점.
자, 그리고 저 해병대 출신입니다. 근데 젓가락질 못합니다. 저 우리 나이 서른 살 안 됐습니다. 서른 살 안 되는데 씨발 돈 은근히 은근히 많이 벌어요. 자, 요새 남자 또 능력 아니면 그리고 얼굴도 또 자세히 보면 나쁘지 않아. 사실 맞잖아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예? 그리고 장점 이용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이용하다 버리셔도 됩니다. 진짜로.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용하다 버리려고 했는데 그녀의 마음을 뺏어버리니까 씨발 이게 비감이야. 그러니까 씨발 돈 쪽으로 접근 딱 했는데 이제 그, 그 남자의 연락이 안 오면 미칠 것 같은 거야. 씨발. 엥 씨발 오빠 방송 끝났는데 왜 이렇게 연락 안 오지? 어, 야 방송 끝났어. 어. 아이고 어, 오빠 오늘 롯데리아에서 보기로 했잖아. 어, 다음에 보자. 자, 이게 비감이야. 이게 비감이야. 자, 이게 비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비감이야. 자, 저 좀 데려가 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 이천십팔 년 씨발 저도 저도 꽃다운 연애 좀 해봅시다, 씨발! 저 좀, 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 진짜 뒤질 것 같아요. 예? 원래 방송 끝나고 존나 힘들어가지고 딱 문 열고 들어가면 씨발 막 진짜로 진수성찬이 딱 나와 있어가지고 막 편지에 오늘 방송 고생했어. 시청자들 열받은 것 같은데 이거 먹고 힘내. 씨발! 씨발! 씨발!
아, 씨발! 아, 씨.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자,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현질 말려줄 사람이 필요해요. 현질 말려줄 사람. 현질 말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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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쉬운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많은 여성분들. 예? 그 다음 저 새끼도 좀 데려가 주시고요.